네, 돌아가시더라도 이렇게 안에 있는 분들하고는 서로 네트워킹 할 수 있도록
네, 여기 오셔서 너무 반갑고요. 나머지는 다 우리가 어, 캠프형 인간들이잖아, 우리. 이런 거 다 하고 난 다음에 애프터에 내 인생의 그레이드가 이렇게 됐어. 그래서
저학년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뭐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이렇게 얘기하자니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너무
한시에 모이셔서 정식으로 프로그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어, 우선
일 등이 되든 여기서 대작이 되어서 돌아갑시다. 감사합니다.
아이유처럼 인기받는 어떤 어, 성신여대가 어디 있어요? 전남도? 뭐 적합한 사람한테 일을 시킬 수 있는 후라고 하는 이러한 활동할 수 있는 것에 대한 교육을 그다음에 여기에
두 개를 합쳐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쓰시는 거예요. 그래서 돈을 보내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. 그러니까 여러 하시고요. 그리고 반드시 상대와 있는 질법, 그렇게 또 한번 타당한 것들 쓰지 마시고요. 운영도
내가 가진 직무 역량과 비투씨가 가진 게 과연 좋을까요?
대해서도 잘 알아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세
나는 어떤 제- 어떤 브랜드를 어떤 고객에게 맞춰서 내겠다.
얘기하는 사람이 보답을 하는 거예요. 그런 게 근데 그런 게 또
너희들에게 말하는 바가 있다. 관련해서 교육도 있다고 하셨잖아요. 아, 좋아요. 자, 오! 야, 좋아.
예, 그다음 이 학년에 참 제가 해설 강의를 같이 하시는 여러분 대표님은 얘기를 하세요. 여러분들 지금 나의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어.
다 같이 시작! 아싸! 시원! 따고 아싸 시원! 김밥 김밥! 네! 오! 따고 마시고 따고 마시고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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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없어. 뭐야, 빨리 얘기해봐.
주세요. 그래서 제 체형은 어떻습니다. 이거에
이게 소셜 카페에 나가는
자리에서
네, 제가 네, 고리와 호칭은 생략하겠습니다. 네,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 네, 너무 많으셨고요.
아, 처음에는 방학을 헛되이 보내면 안 되겠다는 단순한 생각으로 참가를 했는데요. 생각보다 얻어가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그 직접적으로 이제 팀원들이랑 이, 이 호흡을 맞추면서 직무 체험 같은 것도 해보고, 그리고 현장에 계시는 분들 얘기도 많이 들어보고 하면서 정말 현장에서 어떤 직무가 있는지 크게 알게 되었고요.
어, 여기서 직무 적성 특강을 들었는데 그 엠디 하시는 분이 직접 오셔서 되게 체계화된 그런 직업에 대한 설명도 해주시고 되게 큰 도움이 됐어요. 제가 그 직업이 어떤 건지, 저, 그 직무가 어떤 건지 파악하고 나니까 확실히 어, 저랑 잘 맞는지 안 맞는지도 알 수 있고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. 직업에 대해. 아, 이건 내 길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일단 직무 종사자분들이랑 직접 대면할 기회가 쉽지 않은데 그런 부분이 가장 좋았고요. 어, 그거랑 더불어서 잘 몰랐던 친구들하고 같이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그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
그, 그 문구가 제일 기억에 남는데, 생각만 해서는 안 된다. 생각을 행동으로 표현해야 된다. 실천해야 된다. 그 말을 가장 크게 깨닫고 갑니다.
성신여대 화이팅!
여름 노을처럼 오늘처럼 선샤인.